습관 전환의 힘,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함께 들어보시죠. 첫째, 습관은 우리가 인생에서 취하는 모든 선택을 결정합니다. 따라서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습관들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습관들이 우리를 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끌어주지 않는다면 새로운 습관을 형성해 나가야 합니다. 둘째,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번에 모든 습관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씩 운동을 하는 습관을 형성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셋째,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세우면 습관을 바꾸는 것에 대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한 계획을 세우면 어떤 방식으로 습관을 바꿀 것인지 미리 생각해 둘 수 있습니다. 넷째, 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실패한 이유를 분석하고 다음에는 더 나은 방식으로 시도해보세요. 다섯째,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동료나 가족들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서로 도와주는 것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습관을 바꾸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적용하여 점점 더 나은 습관을 형성하고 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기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보자면 습관은 우리가 인생에서 취하는 모든 선택을 결정합니다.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동료나 가족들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릴 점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인내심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기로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닌 습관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예화 중에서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기로 하는 내용이 담긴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아키메데스의 원리. 아키메데스는 수학자이자 과학자로 유명한 원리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발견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지니고 있던 습관을 바꿔야만 했습니다. 그는 내가 어디에 발을 놓을지 결정하면 지구를 움직일 수 있다는 말처럼 습관을 바꾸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폴레옹의 손. 나폴레옹은 산산조각난 프랑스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거듭 실패하던 이유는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오른손만 사용해왔기 때문에 왼손을 쓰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습관을 바꾸어 왼손도 쓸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마사노부 가와사키의 작은 습관. 마사노부 가와사키는 일본의 유명한 무술가이자 사업가입니다. 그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서 작은 습관을 조금씩 바꾸면서 큰 변화를 이루어냈습니다. 그의 습관 변화는 자신의 사업에서도 큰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규칙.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우주와 물리학 분야에서 많은 발견을 이룬 과학자입니다. 그는 습관을 바꾸어 지적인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규칙 중 하나로 매일 조금씩 배우기를 삼았으며 이를 통해 매일 조금씩 자신의 인생을 발전시켰습니다. 찰스 다윈의 천천히 변화하는 습관. 찰스 다윈은 진화론 이론을 세운 과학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천천히 변화하는 습관을 바탕으로 인류 역사를 바꿨습니다. 그는 매일 조금씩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실험하며 이를 바탕으로 진화론 이론을 발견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높은 기준. 스티브 잡스는 애플을 창업하고 혁신적인 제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성공은 높은 기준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제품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의 일상적인 변화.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의 독립을 위해 투쟁한 인물입니다. 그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매일 조금씩 자신을 개선시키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의 목표 설정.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의 개척자이자 발명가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놀기 위해서는 하루 종일 일을 해야 한다는 말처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존 로크우드의 연습. 존 로크우드는 골프 선수입니다. 그는 습관을 바꾸어 매일 연습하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끊임없이 발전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연습과 끊임없는 노력에 기인합니다. 마이클 조던의 도전. 마이클 조던은 농구 선수로 많은 경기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습관을 바꾸어 자신의 능력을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그는 승리와 패배를 함께 경험하며 패배를 통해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계속 도전하며 넘어갔고 그것이 그의 성공의 비결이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인물들은 모두 자신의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자신의 능력을 끌어올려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도 자신의 습관을 바꾸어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발전하며 새로운 도전을 위해 노력하는 습관을 가지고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